제프리에서 나온 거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실적이 나올 때 컨센서스를 뭐 앞선 정도로는 주가가 올라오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 기대 이상의 그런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주식을 13종목을 얘네가 뽑았는데, 현재 시장이 변동성이 크죠, 그죠? 선거를 앞두고 있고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확실한 걸 원하는 거죠. 확실한 거. 변동성 가운데서도 확실한 거는 실적이 더 절실해진 거죠. 변동성을 이겨낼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게 아니면 베팅이 잘 안 들어가는 그런 시장입니다. 기대 이상을 해야 되고 강력한 실적이 또 나와야 되고 긍정적인 전망까지, 이 세 개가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변동성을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베팅이 들어가는 거죠. 13번째는 AMN 헬스케어 서비스라는 곳인데, 주가 흐름도 좀 상승하다 약간은 최근에 좀 꺾이곤 있지만 4분기 실적 guidance가 월가 예상보다 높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코로나19 증가로 인해서 간호사 스텝 인력 수요 증가가 지속되면 그 다음 실적이 잘 나올 걸로 지금 보고 있는데, 목표가는 65달러라서 지금 오를 게 없어요. 그죠? 12번째는 서저리 파트너스라고 해서 수술에 관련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외래 수술센터 ASC라는 게 있고, 이 수요가 지금 늘어나려는 부분이 있고, 대체 수술 쪽이 성장하고, 이렇게 되면 매출이 가속화될 수 있다고 봐서 여기도 upside potential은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 11번째는 온세미컨덕터, 자동차 사업 부분에 이 온세미컨덕터가 들어가는 부분, 이쪽 성과가 월가가 예상하는 것보다 더 높은데 지금 월가가 너무 저평가시키고 있다. 그 규모가 약 1억 달러 정도 이제 저평가시키고 있다고 보는 건데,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1억 달러면 한 10% 정도 upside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죠? 목표가 대비해서는 한 7.6% 정도 보고 있고, 10번째는 데커스 아웃도어, 이거 한번 본 적 있죠. 주가 흐름이 계속 좋은데 이 아웃도어 UGG.com이라는 곳에 트래픽이 2분기에 40% 증가했는데 1분기에만 또 세 자릿수 증가했고, 이커머스 쪽으로 확 이렇게 빨리 바뀌고 있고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이런 쪽으로 주가가 계속 흐름이 좋죠. 젊은 소비자도 이 브랜드를 선호하고 브랜드 모멘텀 또한 있기 때문에 upside가 약 18% 정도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로드닷컴, 제프리에서 가장 최선호한다고 언급이 된 주식인데 최근 계속 많이 밀렸어요. 그죠? 밀리다 보니까 upside가 한 20% 정도 좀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배당, 지금 가격이 빠지니까 배당도 12월이 되면 한 10에서 15% 정도 배당을 인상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고, 아이폰하고 데이터 센터 향해 수혜를 볼 수 있다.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요인이 있고, 다음 자본 수익률하고 PE multiple을 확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목표가가 420달러니까 upside가 한 20% 있다고 보면 되고요. 여덟 번째는 리퍼블릭 서비스, 폐기물 처리, 쓰레기 관련이죠. 여기도 주가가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데 4분기 폐기물 처리 요청 수요가 지금 증가하고 있답니다.
영업 레버리지가 나아지기 때문에 빠진 것만큼 좀 올라올 수 있다고 좀 보는 것 같고요. Upside도 한 25% 가까이 되죠. 일곱 번째는 클라우드플레어 보안 네트워크 솔루션, 클라우드 쪽에 관련된 보안 네트워크 솔루션인데 최근 급등했다가 다시 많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3분기 월가 추정치가 너무 보수적으로 좀 잡혀있다. 그리고 20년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는 4억 달러의 월가 추정치인데 너무 보수적이지 않냐. 1, 2분기에 48%씩 성장했는데 이게 그렇게 빨리 감속될 거냐. 여전히 비즈니스 자체는 강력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니지 않겠냐, 뭐 이런 내용인데 upside가 약 35% 가까이 70달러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는 것 같고요. 여섯 번째는 처치 앤 드와이트라는 필수 소비재니까 이 세제 뭐 이런 위생 뭐 이런 쪽이니까 코로나19 때문에 다시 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주가가 최근에 계속 많이 오르다가 이렇게 조정받고 있었는데 upside는 30%까지 볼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다섯 번째는 링센트럴, 줌 때문에 같이 봤던 종목들인데 강력한 실적 발표와 guidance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YY로 매출이 23% 늘었는데 이 종목도 최근 많이 빠지다 보니까 upside가 43%로 좀 많이 올라와 있고요. 네 번째는 비컨 루핑 서플라이라고 해서 roof니까 지붕이죠, 그죠? 주택하고 관련 있고 그러다 보니 주가도 이제 바닥에서 많이 주택 올라올 때 올라왔다가 최근 많이 빠지고 있는데 내년 컨센서스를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주거 부분 여전히 강력한 수요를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서 약 43% upside 44달러까지 좀 보고 있고요. 세 번째는 Extended Stay America, Stay America니까 <laughs> 체인 호텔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한 번도 투숙해 본 적이 없어서 단기 여행 수요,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어떤 단기 여행 수요가 최근에 많이 늘어서 이게 하반기 또 점유율도 또 높게 나오고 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크루이거 닥터페퍼. 닥터페퍼는 다 아시죠? 보통 cold beverage 쪽이 강하잖아요, 닥터페퍼가. 근데 집에서 마시는 커피 상품이 있나 봐요. 이게 지금 침투율하고 많이 사람들이 정착하고 이렇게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성장 이 부분이 좀 많이 늘어나고 오프라인 쪽에서 못하는 부분을 많이 이제 커버를 하면서 multiple을 더 줄 수 있다고 보는데 최근 주가가 이렇게 많이 밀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약 49% 가까이 이제 상승 여력이 좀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첫 번째는 골라 LNG인데 이거는 좀 그래요. 이 자회사가 재생에너지 쪽하고 뭐 이렇게 IPO가 안 돼갖고 급락했거든요. 하이곤가? 하이곤가 뭐 그 회사 이렇게 그거 나오면서 문제가 돼갖고 유동성에 문제가 생겨서 반토막 났다가 문제가 있는데 이게 1이에요. <laughs> 98.7인데 지난주 빠지면서 98.7까지 된 거죠. 이 10% 빠지면서. LNG 쪽 midstream 여기 유한회사니까 여기가 이제 일본하고 한국, 중국 쪽에 LNG 수출하는 건데 겨울이 되면 LNG 수입이 더 많아지잖아요. 난방 때문에 그나마 바닥에서 좀 올라올 수 있지 않겠나 <laughs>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워낙 유동성 문제, 다른 문제들이 섞여 있어서 저도 자세히는 안 봤는데 이 자회사의 IPO를 못 해갖고 그런 문제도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